국민의힘이 그야말로 폭풍전야입니다. 한동훈의 공산당식 공천 운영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오늘 신년 인사회에서 한동훈이 김경율 비대위원의 마포을 총선 출마를 선언했죠. 이에 마포을을 십이 년간 지킨 국민의힘 김성동 당협위원장이 격노했습니다. 김경율을 꽂은 한동훈을 향해 기본이 안 돼 있다며 명색이 비상대책을 세우기 위해 온 사람이 이렇게 무지한 상태에서 무슨 대책을 세우겠느냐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라 어제 이른바 마삼중 방지룰, 동일 지역구 삼 회 이상 낙선자 경선 득표율 삼십 퍼센트 감점 룰을 도입한 데다 내일은 전국 당협위원장 일괄 사퇴를 의결한다고 했습니다. 김성동 당협위원장이 정확히 여기에 다 해당됩니다. 물론 국민의힘은 지금껏 예비 후보자들과의 형평성 문제로 매 총선마다 당협위원장 일괄 사퇴를 해오긴 했지만 이 정도로 의도가 보이게 몰아친 적은 없었습니다. 이에 한뚜껑이는 공정하게 경선을 할 거라며 자기들이 민주당보다 공정하다는 궤변을 펼쳤습니다만 듣도 보도 못한 마삼중 방지룰에다 당협위원장 일괄 사퇴까지 몰아치며 공정이 아니라 공산에 가까운 폭풍 공산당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뒷일이 감당이 될까 싶을 정도로 너무 무자비한데, 사실 지금 한동훈이 하고 있는 공산당 공천은 다른 당들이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겁니다. 이렇게 갈려나간 예비 출마자들이 빈정상에서 고춧가루라도 뿌리면 남 좋은 일만 시켜주게 되니까 지금까지는 어떻게든 좋게 좋게 해결해 왔던 거죠. 한동훈이 오늘 김경율을 마포 을에 꽂은 건 시작일 뿐이고 결국 그 칼끝은 영남을 향할 겁니다. 하지만 오늘의 김성동 당협위원장 같은 케이스가 생길수록 이준석은 속으로 쾌재를 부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준석 이상으로 웃고 있는 사람들은 민주당 지도부일 겁니다. 이런 공산당식 공천학살이 계속되면 낙천자들이 개혁신당에 입당해 총선에서 국민의힘에 고춧가루를 뿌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장 치명적인 쌍특검 재의결 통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기존 정치문법으로 보면 한동훈의 행보는 뒤탈 때문에라도 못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윤석열에서 한동훈까지 이어지는 검찰 정치를 보면 의외로 단순한 힘의 논리로 해석을 하면 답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저 검찰 조폭 집단은 정치인들을 그저 비리에 찌들어 있고 누구든 털면 죄를 만들 수 있는 사냥감으로 봅니다. 그렇기에 쌍특검 재의결이던 공산당 공천 학살이던 검찰 캐비넷으로 전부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겠죠.
지금까지 이 방식이 어느 정도 먹힌 것도 사실이니까요. 그러나 저쪽 기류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쯤 되면 조중동이 한비여청가를 불러도 몇 번을 더 불러야 하는데 여전히 한동훈에 비판적입니다. 게다가 영남 중진 물갈이를 천명한 마당에 뜬금없이 구태 김무성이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관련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영남권 재선 삼선 물갈이 한다는 게 이미 파닥에 다 알려진 상태인데 육선급 의원이 들어가면은 김무성을 공천을 주는 순간에 영남권 물갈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육선을 공천 주면서 재선 어떻게 날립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공천 아웃이라는 거를 백 퍼센트 알고 들어간 거거든.
어어어. 음.
근데 김무성은 사실은 조선일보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이어서 어찌 보면 조선일보의 그 정치행동 대장이라고도 불러도 되는데 여전히 조중동과 지금 이 한동훈, 윤석열과의 갈등이 남아있는 부분이 많아요.
네.
이 김건희 문제라든지 영남권 검찰 공천이라든지 그 견제용으로 김무성이가 들어갔다 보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김무성이 딱 여기 있는 한 영남권 물갈이에서 굉장한 이제 이 부담을 갖게 되는 거죠.
어.
김무성이 딱 버티고 있으면은 언제든지 탈당 무소속 네트워크를 통해서 엎을 수 있는 정도의 자금력, 조직력, 그리고 언론 동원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에선 구태들과 신진 검찰 사냥개들이 이권을 놓고 다투지만 민주당도 문제입니다. 백팔십 석이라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도 눈치만 보고 몸조심하다가 눈 떠보니 이런 지옥 같은 세상이 왔습니다. 민주당 역시 반드시 뼈저린 반성을 해야 하고 일하지 않는 배지들 물갈이를 해야 합니다. 관련하여 정치천재 이동형 작가의 민주당에 대한 일침 영상 공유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백팔십 석을 갖다 줬어.
네.
그런데 아무것도 못했어요. 방금 얘기한 검찰개혁도 제대로 못했고 언론개혁도 제대로 못했어.
네. 언론개혁. 남북관계. 지금 파탄 위기고 전쟁 언제 날지 몰라요.
그런데 다시 표를 달래.
음.
안 미안합니까? 그래서 갈아치워야 되는 거예요. 꽤 많은 숫자를.
현역들을.
그럼 백팔십 석 갖고 아무것도 못했는데 그 사람이 또 하면 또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음.
바꿔야지 그러니까. 그리고 여당 할 때 국회의원과 야당 할 때 국회의원은 달라야 됩니다. 지금 민주당 사람들은 군사 정권보다 더하다고 그러잖아요. 윤석열 정권이.
예.
그러면 투쟁해야죠. 싸워야죠. 원내에서도 싸우고 원외에서도 싸우고 국민들하고 어깨 걸고 싸우고 싸워야지. 싸운 사람 봤어요 여기? 없어요. 왜? 다들 엘리트 출신들이거든. 백팔십 명 중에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엘리트 출신들이야. 떳떳하게 어릴 때부터 공부 잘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고 뭐 좋은 사, 사업하고 돈 잘 벌어가지고 외국 유학 갔다 와갖고 아 사회에서 어머머 했는데 어, 당에서 정치하라 그러네? 쓱 가서갖고 앉아 싸우라니까 안 싸우고 뭐 이렇게 있는 거예요.